반갑습니다. 반도체와 아이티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 프로듀서 에스엠입니다. 미국이 대규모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를 실현하는 등의 극단적인 경기 부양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경기 부양을 위해 약 칠천억 달러, 한화로 따지면 약 팔백오십조의 양적 완화를 단행을 하고 제로금리를 선언하는 등의 경기 부양을 위해 안간힘을 쓰는 모양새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의 한국은행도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금리를 인하해서 한국도 드디어 제로금리의 시대에 들어서게 됩니다. 이론상 제로금리 정책을 사용할 경우에 은행의 예금으로부터 자금이 이탈해서 시장으로 돈이 풀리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금리 자체가 워낙에 낮기 때문에 대출을 받기가 쉬워지고요. 그리고 이자 부담도 적어지는, 그래서 더욱더 투자가 늘어나는 등의 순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경기 부양책을 사용한다 라고 했을 때는 이 금리 조절부터 시작을 하는 것이 보통이죠. 하지만 이러한 제로금리 정책의 시행은 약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시중에 풀리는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중앙은행이 시장 통제력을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대한 위험을 품고 있는 정책이 바로 양적 완화 그리고 제로금리 정책입니다. 지금의 시장 상황은 무엇인가 정부가 인위적으로 활력을 불어넣지 않고서는 도무지 살아날 것 같아 보이지 않는 최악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각국은 이러한 위험 부담을 안고서도 어쩔 수 없이 양적 완화에 나설 수밖에 없는 형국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로금리의 시대에 대처하는 아이티 기업들의 행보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기가 위축되면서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러면서 프리미엄 폰 시장도 공포 분위기에 잠식되는 분위기입니다. 삼성은 이번에 작심하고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를 발표를 했습니다. 카메라에 잔뜩 힘을 실었죠. 카메라 스펙상으로는 역대 최고라는 평을 듣는 폰입니다. 하위 모델인 갤럭시 에스 이십부터 에스 이십 플러스 그리고 에스 이십 울트라에 이르기까지 전 라인업에서 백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는 고가 정책을 썼습니다. 극단적인 고가 정책이죠. 아마도 삼성은 이를 통해서 인도 시장을 주축으로 하는 M 시리즈, 그리고 중저가 라인과 프리미엄 라인의 가교 역할을 하는 A 시리즈를 통해서 점유율을 노리고, 프리미엄 라인인 S 시리즈와 노트 시리즈, 그리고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폴더블 폰 라인업을 통해서 수익성의 도모를 꾀하는 그러한 양면 전술을 사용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은 전형적으로 애플이 자주 사용하는 전술이죠. 다른 때였다면 이 전략이 어쩌면 주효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에스 이십 시리즈가 워낙 넘사벽으로 잘 나왔거든요. 하지만 디자인에 약간 <laughs> 에러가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어찌됐든 스펙상으로는 최고의 스펙으로 나왔지 않습니까? 다른 때였다면 이 전략이 주효했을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의 이슈로 인해서 삼성의 이런 양면 정책은 중대한 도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성공적으로 언팩 행사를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에스 이십 시리즈의 국내 예약 판매 추이는 전작 에스 텐 시리즈의 절반 수준에 그치고 말았습니다. 그나마 갤럭시 Z 플립의 선전으로 인해서 위안을 삼고 있는 형국이죠. 글로벌 핸드폰 제조 이 위 화웨이 또한 상황이 심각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화웨이는 중국 토종기업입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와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을 것이다 라고 끊임없는 의심을 받는 기업이기도 하죠. 즉 중국 정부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탈중국을 하려고 해도 인위적으로 탈중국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바로 화웨이의 상황인 거예요. 게다가 이번 중국발 사태로 인해서 생산에 차질을 빚으면서 삼성을 제치고 세계 일 위로 도약하는 원년으로 이천이십 년을 삼겠다라고 했던 이 화웨이의 야심은 성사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어려운 상황에서 신제품 피 사십을 내놓았지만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를 그대로 베낀 듯한 디자인과 성능과 스펙으로 인해서 빈축을 하고 있는 형국인 것이죠. 게다가 여기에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화웨이는 미국발 제재로 인해서 구글 안드로이드 플랫폼을 탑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체, 화웨이 자체 오에스를 사용을 하죠. 그런데 이거는 중국 내에서는 어느 정도 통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국제 경쟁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웨이는 끊임없이 중국 내수에 의존하고 있는 형국입니다. 지금까지는 중국 내수 물량으로 어느 정도 버티는 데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이번 이슈로 인해서 이마저도 쉽지가 않습니다. 화웨이의 폰 출하량 감소 폭이 올해 이십 퍼센트 이상에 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것이 만약 현실로 드러나게 된다면 화웨이 폰의 출하량은 이억대에도 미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돼서 큰 충격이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글로벌 스마트폰 제조 삼 위 애플에 대해서도 살펴보아야 할 텐데요. 애플은 그야말로 처참한 이공이공을 보내고 있습니다. 중국발 이슈에 직격탄을 맞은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이죠.
중국의 아이폰 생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의존하고 있는 애플은 중국 폭스콘의 공장이 스톱되면서 아이폰 물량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생산 차질을 빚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애플은 전반기 스마트폰 출하량 목표치를 대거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 이 이슈로부터 잠잠해지기 시작하면서 생산 인력들이 속속들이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정상화가 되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폭스콘 공장이 정상 생산의 궤도에 오르기 위해서는 좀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주요 애플의 공급처 또한 중국에 대부분 포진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품 수급이 안 되는 거예요. 폭스콘이 정상 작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부품 수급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또 한 번 생산에 브레이크가 걸리게 되는 형국인 것입니다. 애플은 그야말로 울상이죠. 아이폰 일레븐의 예상외의 폭발적인 호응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웃을 수가 없습니다. 배터리 게이트와 칼텍과의 특허 소송의 패소로 인해서 갚아야 할 벌금 및 합의금의 도합이 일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게다가 중국발 생산 차질로 인해서 올해 상반기 출시 예정이던 아이폰 에스이 보급형 아이폰과 하반기 출시 예정이었던 애플 최초의 파이브지 아이폰 또한 출시 일정을 뒤로 미룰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굉장히 우울하고 암울한 상황인 것이죠. 이렇게 글로벌 스마트폰 삼 사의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애플과 화웨이는 정말로 울상이고요. 삼성은 그나마 다행으로 이번 이슈를 어떻게 탈중국을 함으로써 피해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중국에서 수급하고 있는 부품들이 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도 이 생산 차질의 이슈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즉, 세 기업 모두 녹록치 않은 상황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러한 세 기업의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이죠. 그래서 삼성전자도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화웨이 곤두박질 치고 있고요. 애플은요, 지난 몇 주간 시총 백십삼 조가 증발을 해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정말로 엄청난 타격을 받고 있어요. 하지만 이번에 각국의 정부들이 앞다퉈서 제로금리를 부르짖는 상황이 이들에게는 하나의 기회로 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이미 닥쳐버린 제로금리 시대에 아이티 기업들은 소비자들의 지갑을 공략할 준비를 발빠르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중저가 라인업의 강화예요. 특히 이런 기조는 삼성과 애플에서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두 회사는 상반기에 상당한 스펙의 중가폰 라인업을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과연 애플의 보급형 모델 갤럭시 중저가 라인업 갤럭시 A 시리즈는 굳어버린 소비자들의 소비 심리를 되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로금리 시대에 대응하기 위해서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를 극대화하기 위해 스마트폰 기업들이 내세우는 전략에 대해서 심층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반도체와 아이티 이슈를 정리해드리는 경제를 말하다 프로듀서 에스엠이었습니다. 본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